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깨야 할 곳을 깨지 않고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 얘가 뭔가 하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자, 제가 종목 추천을 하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그만큼 많은 상담을 보내주셨던 종목이죠. 바로 금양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차트를 잠깐 띄워놨어요. 이거를 지금 관련된 내용 좀 말씀드리기 전에 조금 쓴소리 좀 하고 갈게요. 제가 4월 중순쯤에 에코프로랑 금양을 말씀드렸을 때, 아, 이거 이제 이렇게 강한 상승폭 나오기가 이젠 조금 어렵다, 조정을 무조건 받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몇 프로가 내려갔죠? 거의 뭐 45%가 내려갔죠. 50% 정도 내려갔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이 내려갈 동안, 이 두 달 동안 이 정도로 내려갔는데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올라갔죠? 제가 이 종목 이제는 말씀드리기도 너무 머쓱할 정도예요. 민망할 정도입니다. 그죠? 루닛입니다. 루닛을 제가 이쯤에 설명드렸어요. 4월 말, 뭐 5월 초, 3월에도 말씀드리기도 한데 어쨌든 이 종목 지금 오늘 20%까지 올라가면서 몇 프로가 나왔죠? 총 누적 136%가 나왔습니다. 이 종목 하나로 금양, 에코프로 뭐 관련된 수익률 다 씹어먹고도 남죠. 두 달 동안. 이거는 뭐 상승폭은 한 달밖에 안 나왔고 비효율적인 매매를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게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에코프로가 17% 이렇게 올라가면 뭐합니까? 이렇게 조정을 크게 받는 동안에 루닛은 100%가 넘어갔는데 그 정리만 딱 했었어도 손실 메꾸고도 남고, 이제 여기서 다시 좋은 흐름 딱 나올 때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단기적으로 흐름을 맛볼 수가 있을 건데 답답하죠? 종목들 뭐 이런 종목들 루닛 같은 거, 뭐 이거 말고도 더 있죠. KNJ, V1텍 뭐 이런 종목이죠. 또 구독, 좋아요 딱 해가지고 인증하고 문자 딱 위에 연락 주셔가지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 20, 30% 그냥 나왔습니다. 마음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 남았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 금양 같은 거 계속 들고만 있고 존버만 외쳤다, 효율적인 매매하지 않고 계속 매매만 했다는 거 잔소리 하는 겁니다. 그러시지 말라고, 이제는 그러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대로 된 분석하면서 타이밍 노려가지고 잘 해보자. 아시겠죠? 자, 어쨌든 제 자랑도 했고 잔소리도 좀 했으니까 금양 관련된 중요한 대응 포인트 딱 짚어드려야겠죠. 자, 이렇게 제가 지금 딱 이렇게 체크를 다 해놨어요. 왜? 이건 매일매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구간이니까. 3월 초에 상승이 강하게 나왔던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 딱 조정을 딱 여기서 마감을 해주고 있다. 에코프로도 비슷할 겁니다. 다른 금양 말고 다른 2차 전지 종목들도 다 비슷한 흐름이에요. 물론 흐름이 이미 나와가지고 막 상승을 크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 금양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조정을 이제는 조금 끝내주고 적어도 반등, 강한 반등 한 번 아니면 횡보하면서 다음 기회를 노리려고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슈 계속 나와주고 있으니까, 2차전지 관련된 이슈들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으니까요. 그 말은 여기서 한번 딱 장대 양봉이 한번 딱 제대로 나와준다면 6만원은 그냥 쉽게 넘어가겠죠. 잘하면 7만원까지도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8만원, 9만원 있던 분들이 물타기만 잘해도 성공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거나 혹은 최소 손절만 하고 나올 수 있다는 거, 회복까지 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손실 메꿀 필요 없다는 거, 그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구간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뭘 해야 되냐? 기존 주주분들, 이 구간에 들어가신 분들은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필요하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던 거고요. 근데 아직까지 연락 안 하셔가지고 물타기 기회를 놓치신 분들 정말 반성을 하셔야겠죠. 그렇다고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그대로 오픈을 해버리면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물론 쉽게 풀 수 없는 내용이기도 하고, 이제는 또 그때 말씀드렸던 이 전략들이랑은 또 다르게 적용을 해야 될 필요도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급 정보들을 제가 여기서 쉽게 오픈해버리면 사실 기존 청취자분들, 그러니까 연락을 주셨던 분들은 불만이 엄청 커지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딱 하신 후에 문자 위에 배너 딱 보이시죠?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이러신 분들 있어요. 여기까지 봤는데 정말 별거 없네, 내가 원했던 건 이게 아니야 하시는 분도 있어요. 분명히 계실 겁니다. 불만이 좀 많으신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은 제가 딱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매매 실력이 없다. 없으니까 불만만 있겠죠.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 아, 난 조금 더 잘해보고 하시는 분들 무조건 바로 연락을 주셨을 거예요. 왜? 궁금하니까 더. 불만만 표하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런 발전이 없습니다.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그렇게 제가 잔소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러고 있다? 이제는 좀 정신을 차리셔야 된다. 여러분들이 계좌를 불려드릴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계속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보셔야겠죠? 거기다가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하실 수 있게 매일매일 영상 올려드리고 있어요. 구독하셔가지고 계좌도 업그레이드 하시고 실력도 업그레이드 하셔야겠죠. 거기다가 지금 이 영상들 보시면서 아, 정말 내용이 도움이 되더라 하시는 분들은 감사 댓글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씩 다 확인합니다. 소정의 고급 자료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셔가지고 혜택 받아가시고요. 자, 여기까지 제가 한번 금양 관련된 내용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잘 해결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좀 얻으셨으면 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추천 종목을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제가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입니다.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관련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집중 딱 하시고요. 자, 관련된 이슈 좀 보겠습니다. 자, 로봇 핵심 부품 간속기 증산 경쟁 2025년 생산량 2배로, 이게 5월 말에 나왔어요. 물론 이전에 나왔던 이슈들도 있지만 가장 최근에 나왔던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로봇 총성 없는 전쟁, 삼성, 현대차, LG 차별화로 시장 공략. 이게 6월 7일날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왔던 이슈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 이스라엘, 바이오, 로봇 등 첨단 산업 공동 연구 9건 맞손, 이게 6월 7일 날 또 나왔던 거예요. 자, 2차전지랑 관련해가지고 올해 초에 우리가 강한 테마를 만들었던 게 몇 개가 있었죠. 대표적으로 뭡니까? 자, 2차전지. 그리고 하나가 뭐 있죠? 바로 AI. 자, AI에는 AI 뭐 반도체도 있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인공지능 하는 애들이 있어요. 걔들 말고 로봇이 또 있었죠. 왜? AI 기술을 통해 가지고 로봇, 산업용 로봇을 필두로 일반 가정용 로봇도 이런 AI 기술을 접목시켜 가지고 활용도가 높으니까, 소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가지니 같은 것들 다 AI 쪽이죠. 근데 이런 게 다 로봇 분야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올해 초에 유명했던 테마 2차전지 AI, 그 중에서도 로봇, 바로 테마 딱 느낌 오시죠? 로봇 테마입니다. 자, 이 로봇 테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해 초에 흐름을 한번 크게 강하게 냈었고 조정을 받아왔어요. 그리고 나서 2차전지가 상승을 막 크게 보였죠. 그리고 다시 2차전지가 조정을 끝내면서 다시 흐름이 나올 때 로봇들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왜?
2차전지 말고도 로봇도 이렇게 대기업들이 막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기술력이 있는 종목들을 이제 우리는 찾아야 된다. 그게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시장에서 기술력과 이슈를 만들어지고 있는 기업이니까 분명히 이 섹터 우선적으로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거. 물론 이 내용이 조금 아쉽다, 내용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도 받아가셔야겠죠. 네, 영상 위에 딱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셔가지고 문자 보내셔가지고 더 나은 내용들, 더 깊은 내용들 받아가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로봇 관련된 종목은 바로 로보스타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슈를 한 두 개 정도 띄워놨어요. 물론 조금 있다가 차트도 보긴 할 건데, 자, 로보스타 관련돼 가지고 내용 좀 보도록 하죠. 삼성, LG가 투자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스타 전망은 이게 뭐 1월 초에 중순쯤에 나왔고, 이거는 뭐 내용 뭐 아실 거니까 이런 내용들. 자, 그리고 6월 초, 6월 7일 최근에 나온 뉴스예요. 로보스타 LG전자 사우디 네옴 프로젝트에서 로봇 등 사업 기회 확보 소식에 자회사 부각. 자, 자회사도 있다. 이게 또 새로운 이슈가 될 수 있다. LG전자가 최대 주주인 로보스타다. 이슈 좀 알겠죠? 가장 최근에 나온 이슈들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로보스타가 뭐 하는 데야 라고 궁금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로보스타는 제조용 로봇, 원 자동화 장비를 개발 생산하는 산업용 로봇 전문업체입니다. 그러니까 LG가 최대 주주로 있는 거겠죠. 왜? LG전자가 현대차, 삼성과 같이 해가지고 전자 쪽 말고도 로봇 쪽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요. LG전자가 로보스타에는 최대 주주다. 이거 기억을 하시고, 제조용 로봇 및 자동화 장비 생산하는 산업용 로봇 전문 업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내용도 알게 되고 간단하게 관련된 이슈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섹터에 연관된 내용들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나쁘지 않아요. 최근에 나온 이슈들 괜찮아요. 긍정적이에요. 그럼 이제 우리는 뭘 봐야 됩니까? 주가를 봐야겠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보스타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올해 초에 로봇 테마가 형성되면서 2차전지랑 같이 흐름을 쫙 만들어냈어요. AI 로봇 쪽이 먼저 조정이 크게 나왔었죠. 이게 3월 말입니다. 3월 말에 엄청난 낙폭을 보이면서 몇 프로가 빠졌었죠? 거의 고점 대비 뭐 38%, 40% 빠졌어요. 2차전지 때랑 비슷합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 들어가지고 추세를 점점 바꾸면서 방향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거래량도 점점점 늘어나고 있죠. 자, 조정, 돈이 큰 돈이 들어왔던 이 구간 딱 비교를 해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깨야 할 곳을 깨지 않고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제 우리는 얘가 뭔가 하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집중을 해야 될 시기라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2차 전지랑 같이. 자, 그럼 보죠. 우리는 이 바닥 구간은 못 잡았어요. 지금 상승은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거 딱 보이죠? 저항 구간 35,000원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 바로 올라가 주면은 38,000원까지 강하게 가능해요. 근데 이럴 가능성 있냐 없냐, 그건 이슈가 어떻게 터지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봤을 때는 종목 괜찮고 흐름도 느낌 있고 섹터 내용도 괜찮아. 그럼 뭘 해야 되죠? 타이밍이겠죠? 타이밍. 그 타이밍만 노린다면은 우리는 이 구간을 쉽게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다. 집중적으로 흐름을 하게 돼가지고 그 타이밍을 이제는 노려야 된다는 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겠죠. 지지 구간 잡고 흐름 다시 시작하고 있는 만큼. 거기다가 뭐 최근 아까 보셨죠? 이슈들, 정부 그리고 글로벌 대기업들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관련된 이슈들 계속 확인해야 된다는 거. 그것도 당연히 중요하겠고, 어쨌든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조정 구간을 제대로 딱 노리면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기회를 우리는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중요한 건 매수 타이밍, 대응 방안이라는 거. 자, 그럼 여기서 이게 중요하겠죠. 매수 타이밍. 그런 매수 타이밍을 사실 여기서 오픈하기는 어렵다. 왜? 아까 말씀드렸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활발히 참여해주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인지상정일 겁니다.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20분 이벤트예요. 20분께만 이 로보스타 관련된 매수 타이밍 방법 외에 아직 제가 오픈하지 않는 최소 30%는 갈 수 있는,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를 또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놓치지 말고 수익 좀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이미 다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가지고 뭘 할 수 없다? 그런 것들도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가지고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는 종목 더 이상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을 받아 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연락 주시고요. 위에 배너 보이시죠? 배너로 문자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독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좋은 자료도 저희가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고요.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좀 기원하면서 저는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